자, 이번에는 어, 이십칠 쪽에 백오십삼 번부터 좀 설명을 할게. 자, 백오십삼 번. 이번에는 지수법칙의 어, 나눗셈 부분이야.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이 백오십삼 번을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요걸 배웠었어. A 곱하기 A의 칠 제곱. 우리가 지수의 곱셈에 대한 지수의 법칙을 배웠는데, 그러니까 밑이 같은 지수들의 곱일 때는 여기가 A는 지수가 숨겨져 있는 게 일이 숨겨져 있다 그랬지. 그래서 밑이 같은 지수들의 곱은 지수끼리 더하는 거라 그랬어, 이렇게. 그지? 그러면 백오십삼 번처럼 이렇게 밑이 같은 지수들의 나눗셈은 어떻게 계산할까? 곱셈의 반대는 나눗셈이잖아, 그지? 그럼 얘는 지수끼리 빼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백오십사 번 같은 경우는 x제곱 나누기 x제곱이래. 그럼 얘는 뭐가 돼? x 제, 어, 제곱에서 제곱을 빼는 거니까 x의 영제곱이 되지, 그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둘 건 뭐냐면 x제곱하고 x제곱이 같은 애잖아, 그죠? 그러면 어떤 수에서 그 똑같은 수로 나누면 일이 나오지, 그죠? 그지? 일이 나와. 그런데 이걸 갖다가 왜, 내가 왜 여기까지 설명을 하냐면, 우리가 어떤 수의 제곱이 어떤 수의 지수가 영일 때는 일이 되는 거야, 일. 알았어? 그러니까 a의 영제곱도 일이고 b의 영제곱도 일이야. 알았어? 자, 왜 그런지 좀 전에 설명을 했잖아, 그죠? 밑이 같은 지수의 나눗셈은 지수끼리 빼는 거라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는 제곱 제곱 지수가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이 빼기 이를 하게 되면 영이 되잖아, 그죠? 근데 x제곱이나 x제곱이나 똑같은 수잖아, 그지? 어떤 수에서 똑같은 수를 나눠주면 일이, 일이 되는 거니까 지, 밑, 어떤 수의 지수가 영이면 x제곱, 이 지수가 영제곱이면 바로 답이 일이 된다는 거, 그거 알아두고. 그 다음에 백오십오 번. 자, a의 네 제곱 나누기 a의 십 제곱이래. 자, 아, 십이 제곱, 십이 제곱이래. 그럼 얘는, 어? 분명히 밑이 같은 지수의 나눗셈은 지수끼리 빼는 거라고 했는데, 사 빼기 십이를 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얼마가 돼? A의 몇 제곱? 마이너스 팔 제곱이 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지수는 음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이 지수하고 밑 A의 팔 제곱을 분모로 두고 분자는 일로 두면 돼. 알았어? 근데 이게 이렇게 계산하기가 힘들잖아. 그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마이너스 부호가 붙으면 이 마이너스 부호가 분자 일로 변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 A의 팔 제곱은 분모로 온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게 귀찮잖아. 그죠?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도 돼. 어떻게 하냐면 A의 네 제곱 나누기 A의 십이 제곱, 얘는 우리가 나눗셈, 분수의 나누, 어, 나눗셈을 계산할 때는 왼쪽 수는 그대로 놔두고 나눗셈 기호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오른쪽 수를 이렇게 역수를 취하잖아. 그죠? 그지? 그럼 얘는 분자하고 곱해지지. 그죠? 그럼 얘는 얼마가 돼? A의 십이 제곱 분의 A의 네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는 여기서 얘는 A가 네 개가 있다는 얘기고 얘는 A가 열두 개가 있다는 얘기가 약분이 되겠지. 그럼 여기는 몇 개가 남어? 여덟 개가 남고 여기는 하나가 남겠지. 그지? 아, 여기는 없어지겠지. 그지? 그러면 얘는 얼마야? A의 팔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하기가 힘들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역수를 취해서 분수의 곱셈으로 계산을 해주는 게 훨씬 더 편해. 자, 그럼 백오십육 번을 보자. 백오십육 번을 보면 y의 세제곱분의 y의 십오 제곱이지? 얘는 그냥 약분하면 돼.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얘는 y 곱하기 y 곱하기 y 이렇게 세 개가 있다는 얘기고, 얘는 y 곱하기 y 곱하기 y 곱하기 쭉 해서 곱하기 y까지 총 열다섯 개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얘, 얘, 얘 세 개하고 얘, 얘, 얘 세 개를 약분하면 얘는 분자에, 분모에는 일이 남고 그리고 분자에는 y가 몇 개가 남겠어? 열두 개가 남겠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분모 이름 필요 없으니까 y의 십이 제곱 이렇게 하면 돼. 자, 그러면 백오십칠 번 a의 육 제곱 나누기 a의 네 제곱 나누기 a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는 여기는 일이 숨어 있잖아. 그죠? 그래서 a의 육 빼기 사 빼기 일. 그럼 얘는 얼마야? a의 일 제곱이지. 그지? 근데 이 일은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생략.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오십팔 번을 보면 지수에 지수가 붙어 있어. 지수에 지수가 붙었을 때 어떻게 하라 했어? 곱하라 그랬지, 그지? 자, 백오십팔 번. 자, 에이비의 제곱의 전체 제곱 이렇게 붙어 있지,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는 얘가 이렇게 지수, 지수가 이렇게 이렇게 분배돼서 붙어. 그럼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그냥 a 제곱이 되고, b는 제곱에 제곱이 붙는 거잖아. 그래서 이 곱하기 이는 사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알겠지? 그래서 백오십구 번은 똑같아. x의 세제곱, y의 네 제곱의 전체 오 제곱이다. 그럼 얘도 요렇게 요렇게. 그럼 얘는 x의 삼, 오, 십오 제곱, y의 사, 오, 이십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백육십 번. 백육십 번은 마이너스 이 에이의 네 제곱하고 전체 세제곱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얘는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이가 세제곱이 하나가 되는 거고 a의 네 제곱에 전체 또 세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여기서 마이너스 이의 전체 세제곱 그럼 얼마야? 이의 세제곱하면 팔인데 지수가 전체 얘가 음수라고 음수였을 때 전체 지수가 홀수면 마이너스가 그대로 살아있어야 되지, 그죠? 그리고 얘는 사, 삼, 십이니까 a의 십이 제곱이지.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팔 에이의 십이 제곱 이렇게 돼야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백육십일 번. 자, x의 제곱분의 y 이거의 전체 세제곱이지. 이렇게 분수가 있을 때도 마찬가지야. 여기다가 세제곱, 여기다가 세제곱 똑같이. 그럼 얘는 이, 삼은 육이니까 x의 육 제곱분의 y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그럼 백육십이 번도 마찬가지야. 백육십이 번 얘는 삼분의 x의 몇 제곱? 전체 세제곱이네. 그럼 얘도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삼의 세제곱 분의 x의 세제곱이잖아. 삼의 세제곱이면 얼마야? 삼, 삼은 구, 구, 삼, 이십칠이지? 그래서 이십칠분의 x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백육십삼 번을 보자. 백육십삼 번. 자, 얘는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어, 세제곱에 또 전체 세제곱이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 지금 전체 지수가 홀수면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지? 그리고 얘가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이야. 그럼 이의 세제곱은 팔이지, 그지요? 그럼 a의 세제곱은 그대로 있어야 되고 삼, 삼은 구니까 b의 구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지금까지 풀었던 요 내용들을 가지고 나머지 백육십사 번부터 백육십팔 번까지 한번 풀어보자. 자, 백육십사 번은 x의 네모제곱 나누기 x의 네제곱을 했더니 x의 육 제곱이래. 얘는 그대로잖아. 어떤 수에서 밑이 같은 지수의 나눗셈은 지수끼리 빼는 거라 그랬지, 그지? 자, 이렇게 된대. 그럼 네모는 얼마가 되겠어? 네모는 십이 되겠지, 그지? 자, 백육십오 번 똑같아 얘도. 자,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네모제곱을 했더니 a의 구제곱분의 일 이렇게 됐어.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무슨 얘기야? 삼에다가 어떤 수를 뺐더니 분모의 구가 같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구가 됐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돼? 거꾸로 계산해서. 그럼 얘는 얼마가 돼? 네모는, 자, 생각을 해봐. 얘하고 이 자리 바꾸면 되잖아, 그지? 그럼 얼마야? 십이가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백육십육 번. 자, x의 네모 제곱에 y의 제곱, 그리고 요걸, 어, 여기다가 네 제곱을 했더니 얘가 x의 십이 제곱, y의 네모 제곱 이렇게 됐네, 그지? 그럼 얘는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네모 곱하기 사 해서 십이가 됐어. 그럼 여기에 네모는 삼이 되겠지. 그리고 얘는 제곱의 제곱이니까 이, 사, 팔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첫 번째 네모는 삼, 두 번째 네모는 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백육십칠 번도 마찬가지야. 자, 마이너스 오, x 세제곱에 y의 네모 제곱 했, 거기다가 제곱을 했대. 자, 그러면 이건 얘가 마이너스인데 전체 괄호의 지수가 짝수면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지, 그지요? 그리고 얘가 요렇게 제곱, 요렇게 제곱, 요렇게 제곱이야. 그럼 오의 제곱하면 이십오가 되겠지, 그지요? 그리고 y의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x의 삼이는 육이 되겠지, 그지? 근데 여기서 얘가 y의 십 제곱이 나온대. 그러면 여기 육 칸의 네모는 이십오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네모하고 이하고 곱했을 때 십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요 안에 네모에는 오가 되겠지, 그지?
자, 곱해서 네모 곱하기 이에서 십이 되는 거니까. 자, 그럼 백육십팔 번도 똑같은 문제야. 자, x분의 y의 네모 제곱에 전체 세제곱이라고 돼 있어. 근데 얘가 x의 네모 제곱분의 y의 육 제곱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얘가 요렇게 세제곱, 요렇게 세제곱이잖아. 그럼 여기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그냥 육 칸에는 삼이 들어가겠네. 근데 여기는 네모 곱하기 삼에서 육이 됐으니까 이 안에 네모에는 이가 들어가겠지? 이, 삼, 육이니까. 알겠지?